어, 지금 다른 영상을 찍으러 온 김에 지금 옆에 마늘하고 양파를 제가 심어 놓은 것도 있어서 한번 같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마늘 같은 경우 지금 심은 지는 거의 한 달 반 이상이 되어 가고 있는데 지금 종자에서 지금 요만큼 많이 자랐습니다. 한 뼘 이상 지금 촉이 나서 한, 한 사 구에서 오 구까지도 지금 나고 있는데, 남부지방은 크게 한파가 많이 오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거의 뭐 이거 부직포를 덮지 않아도 재배가 가능합니다. 저도 이때까지 뭐 위에다가 따로 보온을 위해서 부직포를 덮어주고 한 적은 없는데, 혹여 좀 한파가 온다 하면 그때는 한번 생각해 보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저는 이대로 둘 생각이고요. 마늘 역시, 아, 양파 역시 지금 동일합니다. 지금은 어느 정도, 어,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고추 서는데, 처음에 심었을 때는 이게 잎줄기가 이거 땅에 바닥에 붙었습니다. 그런 게 뭐 건조하기도 하고 해서 조금 걱정을 했는데, 어, 초반에 물을 몇 번 준 것도 있고 그 사이에 비가 좀 많이 해서 한 두세 번 왔습니다. 그 덕에 지금 양파하고 마늘은 자리를 잘 잡은 상태거든요. 어, 지금으로서는 크게 해 주실 건 없습니다. 만약에 지금, 어, 낮기온은 춥고 낮에는 더운 날씨가 좀 지속이 된다 하면은 조금 방제 작업을 해야 되나 좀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아니라고 하면은 지금은 이래 둬도 크게 문제가 없거든요. 어, 대려 여기다가 또 보온을 한다고 왕개를 뿌려주거나 하면 대려 이게 줄기 부분이 상하더라고요, 저는요. 그래서 저는 올해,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위에다가 따로, 어, 보온 작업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간혹 이제 일월에서 이월 달 정도, 한 이월 달 정도 되면 그때 이제, 음, 서서히, 어, 추비를 한번 해주고 그 위에 엽면 시비를 해서 이제 키워나갈 예정이거든요. 음, 지금은 크게 뭐 한다기보다는 진짜, 어, 뭐 산간 지역이나 이제 늘 그늘진 지역이라고 하면은 부직포 흰, 저 보이시죠? 왼쪽에 부직포를 이용해서 여기를 덮어서 보온을 해주시면 되지만, 그게 아닌 이렇게 농지나 이게 해가 어느 정도 드는 곳이라 하면 굳이 남부지방은 해주지 않아도 됩니다. 어, 중부지방하고는 여기하고 다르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중부지방 이상으로 위쪽에서는 한다고 하면 하셔야 됩니다. 그 각 지역별로 맞게끔 농사를 짓는 거지, 어, 남부지방 안 하던 데서 중부지방에서 뭐 보온 덮개를 안 한다거나 하면은 <laughs> 어, 좋은 품질을 얻기는 힘들 수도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셔 가지고 하셔야 되고요. 어, 농사 정보는 반드시, 어, 얻으실 때는 그 유튜버가, 어, 어느 지역에 사는지를 한번 판단하시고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분 같은 경우는 그 지역에 맞게끔 농사 정보를 제공을 하는 건데, 어, 나는 남부지방에 사는데 거기에 맞춰서 또 지으면은 이게 기온이나 뭐가 맞지 않기 때문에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 맹신을 하지 마시고 내 지역, 내가 사는 지역하고, 어, 유튜브 농사 지으시는 분, 전문적으로 지으시는 분하고 지역 간에 뭐 이거 기온차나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농사를 꼭 지으시길 바랍니다. 음, 그리고 지금 잠깐 마늘도 보여드리는데 살짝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잎이 노래진 부분도 있긴 있는데 이거는 크게 걱정할 정도는 아, 아니니까 혹여 내가 마늘 심은 것들 지금 잎이 마른다 이런 걱정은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만약에 위에서 녹병처럼 뭐가 생긴다 하면은 그때는 방제 작업을 한번 해주신다거나 어, 기타 작업을 해주셔야 되지만 그게 아닌 약간 잎끝이 마르는 부분은 추우면서 이 부분이 조금 상하는 부분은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어, 저도 뭐 한 몇 년 지어 보니까 이 부분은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생장에는 문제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